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도 장투에 따르는 마인드 가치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 나아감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현재 차근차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증시가 어렵게 이어가더라도 크게 걱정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한 주를 매수하더라도 조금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가져갔기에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이러한 우려 속에서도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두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장기 투자에 따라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히려 지금의 시점이 너무나도 좋은 기회라는 생각과 함께 차근차근 이 주식 수량을 모아가시는 분들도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 또한 현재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그러니까 폭락장이죠. 실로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힘들어하는 시점은 주가가 완전히 짓눌리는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갈 때 그러한 장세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그 멘탈 흔들리지 않고 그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만들어 나아간다면 저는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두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저 우리가 가야 할 길, 그 과정 속에서 사실 숱한 어려움이 쌓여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미래 전망치도 그렇고요. 특히나 외부적인 이슈들로 인해서 증시가 하락을 할 수도 있고 다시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줄 수도 있는 겁니다. 다만 우리는 그 내재적인 가치를 믿고 차근차근 단계별로 전진해 나아가다 보면 엄청난 복리효과에 따라 돈이죠. 네, 돈이 돈을 만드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충분히 어떻게 보면은 거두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뭐 이런 이제 거두절미하고 그러면 삼성전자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냐, 삼전불패야, 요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미래 전망치, 네, 이러한 전망치를 믿고 우리는 차근차근 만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디램 가격이 드디어 오른다. 이에 따라 4분기는 3%에서 8% 상승할 것이라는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부진하면서도 끝없는 추락했던 이 반도체, 특히나 디램 가격이 바로 4분기죠. 네. 요 4분기 기점으로 상승세로 돌아설 것이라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실제로 트랜스포스에 따라서 디램 평균 판매 단가죠. ASP라고 하는데요. 이는 이제 전 분기 대비 0에서 5% 하락을 했으나 4분기에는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시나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3에서 8% 상당히 크게 좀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네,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특히나 모바일 디램 같은 경우에는 3에서 10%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그러한 전망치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인공지능 AI 서버와 게임 노트북 시장, 이러한 특정 분야의 수요가 증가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 PC 제조업체들은 7월달에서 8월 이러한 이제 가격 협상이 대부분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하반기부터 2024년 상반기에는 삼성전자의 시간이 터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미래에 대한 주가는 그 누구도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시장의 현황, 내재적인 가치, 이러한 미래 전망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참고 정도로만 받아보시면서 주식 투자 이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로 이제 이러한 글로벌 반도체 시장이 내년부터 상승세에 접어들 것이라는 기대치는 상당히 크게 작용을 하고 있고, 올해 2월 이후에 6월 6개월째, 그러니까 전세계 반도체 시장 매출액이 꾸준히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늘어나고 있는 만큼 반도체 가격 또한 상승을 이뤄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러한 이제 국내 반도체 제조업체들의 적자 폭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 다만 글로벌 경기 침체 가능성의 무게가 실리면서 반도체 수요도 예상만큼은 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러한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 반도체 매출은 440억 달러입니다. 대략적으로 59조가 되겠는데요. 전해 대비 1.9% 늘어났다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에는 글로벌 반도체 매출액은 지난해 5월부터 올해 3월까지 10개월 연속적으로 하락을 했던 이러한 장세가 화면을 보시다시피 우상향하고 있는 그래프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실로 삼성전자는 이러한 DS 부분에서도 그동안 영업 손실 부분을 상당히 많이 채워놨기 때문에 증시가 상승 전환시킬 수 있다라는 그러한 외신들의 보고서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1.518달러로 연중 최저가, 즉 1.448달러와 비교를 했을 때 대략적으로 4.83% 상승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 반도체 업계에 따라 올해까지 재고 소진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내년부터는 완연한 회복세에 접어들 것이라는 기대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AI와 전장, 즉 차량용 전자 장비를 중심으로 반도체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고, 결국에는 삼성전자는 이러한 메모리 사업부에 따라서 2분기 컨퍼런스 콜에 따라 디램, 낸드 플래시 이러한 재고가 이제 피크 아웃이라는 정점 후에 하락을 할 것이라는 그러한 전망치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러한 글로벌 경기 침체로 서버라든지 ICT 정보통신, 즉 전방산업의 회복이 예상보다는 늦춰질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치도 나오곤 있지만, 결국에는 내년 2분기 이후나 또는 하반기를 넘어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주식시장에 따라 일반 개미 투자자들도 그렇게 심적인 부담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주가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이 기회를 잘 살려가는 사람만이 엄청난 복리 효과에 따르는 혜택을 받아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 그동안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이래로 거의 뭐 3년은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거의 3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그 숱한 어려움, 코로나19 사태로부터 시작해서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왔을 때도 우리는 장기 투자에 따르는 플랜에 따라 발맞춰 전진해 나아갔습니다. 결국에는 돈이 돈을 만드는 그러한 주식 투자에 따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